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노무사단기 유쾌한 노동법, 유쾌한 노무사 임재진 노무사입니다. 어, 우리 수험생 카페에 글로 써서 조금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연말 인사 이렇게 얼굴 보여드리면서 <laughs> 뭐, 뭐 그러고 싶은 마음도 있고 해서, 예, 제가 잠깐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. 넌 좀 없어져라, 이거. 어, 펜을 잠깐만요. 구동을 시킬게요. 네. 그 연말 인사도 드릴 겸, 요거 제가 지금 말씀드렸나요? 이게 지금 제 사무실 회의실이 아니고 제 사무실 제가 쓰는 방에서 뒤에, 뒤에 보이시나요? 저쪽, 저, 저, 이, 이쪽 뒤에 제가 단 한 벌 갖고 있는 롱패딩도 걸려있고 한데 좀 지저분해 보이진 않죠? 네, 나름 깔끔해 보일 것 같아요. 요, 이게 예전에 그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요 머리 스타일보다 지금 스타일이 훨씬, 훨씬 젊어 보이죠? 이걸 조금 더 내려야 되나? 아이, 나 참. 네, <laughs> 자, 그, 제가 여기 보시면 임재진 노동법 프리패스 첨삭이라고 우리 학원에서 예쁘게 광고를 만들어서 이제 우리 수험생 카페 노길사, 예전에 이제 구동이 카페죠. 거기에도 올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데, 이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말 인사도 드릴 겸, 아유 떨린다 그냥. 연말 인사도 드릴 겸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. 아, 제가 비염기가 잠깐 있어서 살짝 있어서 코를 아, 이게 좀 가리고 해야 되는데 이게 마이크가 잘 안 가려져. 이 마이크가 너무 성능이 좋아가지고 웬만한 소리 다 들어가더라고. 자, 그럼 이제 본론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이제 연말이라 또 이제 성탄절도 전후로 해서 또 연말이고 또 새해가 시작되고 많이 힘드시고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아, 노동법 같은 경우는 바로 또 이제 지에스 일기가 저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일월 사일 일요일 날, 이번 주 일요일이죠. 일요일 날 개강을 해요. 아, 오전 열 시에 해서 저녁 여섯 시까지. 물론 중간에 점심시간은 <laughs> 당연히 있죠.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좀 쉬는 시간도 많이 드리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음, 일월 사일 일요일, 이번 주 일요일에 개강을 하는데, 이제 프리패스 첨삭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, 자, 선착순 열 명 한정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. 몇몇 분들이, 어, 제 카톡 채널로 문의도 주시긴 하셨는데, 왜 열 명 한정이냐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첨삭을 아직은 이제 소수 강사라서 제가, 어, 혼자서 첨삭을 직접 합니다. 직접. 그래서 올해도 이 차 시험 앞두고 제가 지에스 일기 때부터, 어, 시간이 좀 있었을 때는 영상을 찍어서 영상 첨삭을 해드린 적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서면으로 첨삭 페이퍼로 서면으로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첨삭을 해서 보내드릴 때도 아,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꼼꼼한 첨삭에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, 제가 또 제 욕심이기도 하지만 제 첨삭 퀄리티를 계속 유지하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강해요. 그리고 저는 아직 소수 강사라서 음, 조금 안타깝지만, 네, 제가 제 사무실 운영도 해야 되잖아요. 이제 사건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, 또 이렇게 영업도 하러 다니기도 하고, 또 이제 지에스 일기 강의 준비도 또 꼼꼼히 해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요 프리패스 첨삭에 대해서 어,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저의 첨삭 퀄리티도 뚝 떨어지게 되고, 그리고 첨삭비를 내셔서 첨삭을 받으시는 분들의 만족도도 뚝 떨어지게 되고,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염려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, 제가 할 수 있는 한 열 명 정도, 열 분 정도 하면 매주 제가 일요일 날 이제 강의하니까 강의 끝나고 뭐 화요일부터 첨삭을 시작한다 하면 하루에 한 세 분 정도, 네 분 정도, 그리고 이제 제 실강을 들으시는 분이거나 단과 선택하시는 분들 그렇게 해도 크게 한 하루에 한 다섯 분 정도씩 이렇게 첨삭하면서 제 사무실 업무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프리패스 첨삭은 정말 죄송하지만 선착순 열 명 한정으로, 보니까 이제 오늘 오전 열한 시에 판매 오픈이 된다는데, 아, 어떡하지? 하나도 판매가 안 되면 <laughs> 이런, 이런 <laughs> 말도 안 되는 고민도 좀 하기도 합니다. 어, 이게 카메라 화면을 막 밝게 했더니 얼굴이 좀 하얘 보여요. 제가 얼굴이 좀 까무잡잡해요. 낚시도 다니고 막 그러다 보니까. 근데 어, 이거 얼굴이 하얘 보여서 좋네. 이 스타일보다 지금, 지금 요 스타일이 너무 좋아요. 네, 좀 마음에 듭니다. 많이 젊어 보인다고도 해요. 그리고 이제 총 십 회를 해요. 총 십 회를 하는데 강의가 한 십일 주 정도 진행될 거예요. 지에스 일 기는. 근데 이제 첫 번째 주, 이번 주는 모의고사가 없죠. 이번 주 이제 판례하고 이제 신통합 노동법 교재로 기본 진도 나간 다음에 그 다음 주부터, 그럼 십일 일부터 이제 첫 모의고사를 보는데 이십오 점 모의고사를 먼저 다섯 번 보고요. 지금 계획은 그 다음 후반부에 오십 점 모의고사를 요렇게 오 회씩 보게 돼요. 첨삭비가 십 회 첨삭이다 보니까 어, 가격이 십이만 오천 원으로 비교적 부담이 되실 수 있죠. 그런데 이제 회당 가격을 보면 이십오 점 모의고사가 회당 만 원이고 오십 점 모의고사가 회당 만 오천 원으로 다른 선생님들의, 이제 이게 제가 정한 게 아니고 학원에서 모든 선생님들 이렇게, 어, 똑같이, 똑같이 균일하게 정해서, 어, 이렇게 공지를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십 회 모의고사다 보니 아, 좀 첨삭비가 어, 일시불로 내시기도 하고 하는데 십이만 오천 원이 많이, 많이 부담되기도 하시지만, 이제 강의 일정이 일요일날 강의니까 한 삼 개월이 살짝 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삼 개월 가까이 가나? 삼 개월? 일월? 아, 모르겠다. 하여튼 삼 개월 <laughs> 가까이 가요. 십일 회니까 십일 주. 아, 모의고사만 보는 걸 따지면 십 주 정도 모의고사니까 크게, 어, 비용상, 요 한 회당 비용을 따져봤을 때 크게 부담이 안 되실 수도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. 다시 한번 프리패스 첨삭을 오픈을 했지만 아, 열 명, 열 분으로 한정해서 판매를 하게 돼서 정말 죄송하고요. 어쨌든 제가, 어, 첨삭을 제가 해드리는 분들 첨삭 퀄리티가 절대로 떨어지지 않게끔, 어, 강의를 직접 하는 강사가 첨삭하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꼼꼼하고 세밀하게 첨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말 아, 마음가짐 잘 다스리시고요. 제가 늘 수험생 카페 올리는 글이 있잖아요. 마지막 멘트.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내가 바라는 날은 반드시 온다. 음, 이 차 시험만 열두 번, 열세 번 만에 합격한 저로서 뭐 일 차 시험은 무수히 많이 합격했었고, 어, 그 이겨내는 과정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내가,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내가 바라는 날은 반드시 온다. 그리고 불꽃처럼 뜨겁게 하루하루 매 순간을 이기고 버텨내시기 바랍니다. 저 역시 그렇게 이기고 버텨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빨리 소수 강사의 타이틀을 벗어, 제가 이제 데뷔한 지 만 이 년이 살짝 넘었어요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게, 이제 만 이 년 차 딱 이제, 어, 만 이 년이 되기 전에 올해 모의고, 올해 제가, 어, 모의고사를 특히 이제 우리 선배인 김영 노무사님께서 활용해도 좋다고 하신 그 모의고사 중에서 제가 딱 골라서 냈던, 어, 교섭단위 분리, 이것도 나왔었고, 더 중요한 거는, 어, 제가 지에스 이 기 때, 올해 지에스 이 기 때 작업중지권, 작업중지권 많은 분들이 브리타 중에 브리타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 작업중지권을 제가 지에스 이 기 때 그 판례를 십이 분에서 십삼 분 가까이 사례, 사실관계를 꼼꼼하게 설명을 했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제가 카페에도 흥분이 돼서 이렇게 글로 올려드렸지만, 저도 이제, 이제, 아, 수험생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노동법 강사가 됐구나라는, 어, 자부심, 어깨에 좀 이렇게 뽕, 뽕 들어간다고 하네요. 어깨 좀 으쓱해지고, 그렇지만 자만하지 않고, 그리고 더 열심히 해서 하루빨리 소수 강사라는 타이틀을 싹 벗어버리고, 저도 사무실 업무를 대폭 줄이면서 강의에 좀 더 치중하고, 프리패스 첨삭도 무한정 받아서 하루 종일 첨삭을 좀 꼼꼼하게 해드리는, 네, 그런 날이 오기를 저도 소망해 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노무사단기 유쾌한 노동법 유쾌한 노무사 임재진 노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